자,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하래죠? 맞죠?
예.
자, 우리 2차 함수 때 세 점 나오면 우리 이거 어떻게 구했죠, 이거? 기억나는 사람?
2차 함수일 때 세점이요?
네, 2차 함수 때 세 점 주고 나보고 구하래, 2차 함수.
2차 함수요?
네.
C부터 구해요.
근과 계수의 관계.
일단 첫 번째 꼭지점의 좌표.
꼭지점 어떻게 알아?
두 번째
그렇지. 이렇게 잡고 했잖아. 일반형으로 이렇게 잡고 미지수 몇 개야?
세 개.
힌트도 몇 개야?
세 개.
그래서 대입해서 서로 연립 쿵짝쿵짝 했단 말이야. 알겠죠? 이것도 마찬가지야. 원의 방정식 구할 건데 세 점이 주어져 있어요. 그러면 너네 책에다 필기하세요. 자, 세 점이 주어지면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으로 푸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노트에 적지 마세요.
책에 크기 하라고요?
뭐 어려운 개념은 아니니까요. 그래서 우리 일반형 아까 어떻게 잡았죠? 감스트?
와, 예.
X 제곱 Y 제곱 A X. 야, 이거 이게 일반형이라고 <laughs> 계속 했잖아.
아, 그거요? 아, 저 그건 줄 알았어요. 그 K.
아, K? 그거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그런 문제 풀 때 하는 거고. 그러니까 집에서 노트 봐라. 필기만 하지 말고. 자, 그럼 이제 계산 마무리 해보자.
네.
자, 그럼 일단 0,0 넣으면 C가 바로 나오네. 맞죠? 자, 그냥 5, 1 넣어보자. 5, 1 넣어보면, 자, 5 넣게 25 더하기 1, 5A, B는 0. 됐니? 자, 그럼 5A 플러스 B는, 자, 마이너스 26씩 하나 나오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6 마사 넣어보자. 그럼 36, 4, 4, 16, 6x 마이너스 4y는 0. 됐니? 그럼 얘는 6x 빼기 4y 넘어가니까, 네, 마이너스 52.
이거 X예요? A, B 아니에요?
<clears throat> 여기다 넣은 거야. 아, 맞아. AB야. 어우씨, 미안해. 맞아요. 여기도 A 써야 되죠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두 개 뭐 하면 돼요?
연립.
연립 너네가 하세요. 굳이 필기 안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 넣으면 끝나요?
예.
오케이? 자, 빨리 밑에 거 한번 연습.